안녕하세요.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아, 오늘은 어, 준비 운동은 얼마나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내게 있어서 달리기는 인생에서 어떤 의미인지 제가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 운동은 긴장을 풀어주고 본운동에 대한 암시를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어, 적당한 심장 박동수 증가와 어, 근육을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에 부상 방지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저는 준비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스트레칭을 보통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실시하고, 어, 가벼운 조깅을 통해서 몸을 풀어주는데, 이, 이때 참가하는 종목에 따라 가지고, 어, 조깅의 정도를, 어, 달리 해야 됩니다. 어, 조깅의 정도는, 어, 각자 원하는 참가하는 종목이, 어, 난이도 때문에 이 조깅의 정도가 달라지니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깅은, 어, 풀코스 같은 경우는 몸을 많이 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십 분 이내로 조깅을 해주시고, 어, 하프코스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분 이내, 그리고, 어, 오 킬로미터나 단축코스 십 킬로미터 이야기하죠. 어, 그 정도는, 어, 삼십 분 이내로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일, 일반적으로 짧은 종목일수록 충분히 몸을 풀어주고, 어, 강하게 훈련을 해줘야지, 왜냐하면 심박 박동수도 최대한 올리고 근육도 최대한, 어, 늘려줘야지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습니다. 몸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기록 내기는 힘들거든요. 하지만 풀코스 같은 경우는 몸을 미리 많이 풀어버리면 오히려 저 한계 지점이 빨리 찾아옵니다. 삼십 킬로미터에서 올 한계 지점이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오잖아요. 그럼 상당히 레이스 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생깁니다. 풀코스는 뛰면서 몸을 푼다 생각하고 절대로 몸을 많이 풀지 마시고 한 뭐 조깅을 십 분 이내로 끝을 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조깅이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들 질주를 하죠. 어, 출발 전에 질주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질주는 여러분, 어, 종목마다 또 다릅니다. 어, 풀코스 같은 경우는, 어, 일 회 내지 이 회를 실시하는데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 때로는 또 풀코스는 질주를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 하프코스 같은 경우는, 어, 이 회 정도 조금 타이트하게 진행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단축 코스 같은 경우는 세 번, 네 번을 실시하는데 좀 빠르게, 어, 정말 레이스 속도보다 빠르게 몸을 풀어준다 생각하고 질주를 해주시는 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맞습니다. 자, 달려라. 달리면 모든 게 젊어집니다. 이 우리가 달리기를 통해 가지고, 어, 잃어버린 나의 세월, 앞으로의 나의 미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달리기보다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아플 때 알게 되거든요. 부상이 있을 때 어, 걷고 달릴 수 있다는 것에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거나 잃어가고 있을 때 우리는 건강의 소중함을 절실하게 알게 됩니다. 그 잃어버리고 나서 뒤늦게 후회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게끔 건강할 때 자기 자신을 잘 챙겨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망각의 동물이다 보니 무엇을 잃어버렸을 때 비로소 그 부족분에 대한 아쉬움과 고마움을 알게 되거든요. 어, 뭐 집 잃고 어, 외양간 고친다 뭐 그런 말도 있, 자, 자, 죄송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제가 조금 긴장을 했습니다. <laughs> 집을 잃으면 큰일 나죠. 어, 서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경우가 우리나라에 좀 많이 발생하고 있죠. 요즘 뭐 여러 가지 사고사도 그렇고 그런 부분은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달리기를 통해서 달라지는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면 왜 건강해지는지, 어, 일단 가장 먼저 왕성한 식욕을 가지게 됩니다. 어, 기초 대사량이 증가된다는 것은 건강하다는 표시죠. 그리고 혈관과 근육에 신선한 피와 산소를 공급하여 건강한 인체 조직을 만듭니다. 그래서 달려라. 달리면 모든 것이 젊어진다. 자, 회춘하고 싶, 싶으세요? 그러면 달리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대부분의 병은 음식에서 생기며 혈액질환입니다. 그래서 달리면은 대부분 이 혈액질환이 해결되는 거니까 꾸준히 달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늘 마라톤과 함께 건강한 자신을 찾아가는 행복한 날 되시고, 장마가 길어지고 있지만 자, 비가 그치는 때 잘 이용하셔서 운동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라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